안녕하세요. 차사로가자 윤사로입니다. 오늘은 벤츠 10월 프로모션에 대해 정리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간단한 이슈사항 안내드리면, 지난달은 연식이 바뀌면서 25년식 막바지 재고를 잡는 게 중요했는데요. 이번 달의 경우 25년식 재고는 거의 끝났고 일부 모델만 소량 남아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26년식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25년식 대비 시 할인이 높지는 않지만 26년식이 모델에 따라 할인이 전반적으로 다 상향되었고요. 또한 벤츠 파이낸셜 기준 금리가 7%대 가까이 하던 게 5%대로 인하되었고 선납 금액에 따른 저금리가 적용이 되니까요. 25년식 타이밍을 놓쳐서 구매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재고가 남아있다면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구매하고 싶은데 26년식을 조금 고민 중이신 분들은 할인이 조금 더 오르면 구매 타이밍을 미리 잡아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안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차사로 가자는 구매 방식 관계없이 모든 방면으로 진행 가능하고요. 전국 실시간 재고 파악 후 즉시 출고 또는 대기가 필요한 차량인지 파악해서 영상에 반영된 할인으로 변동 없이 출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딜러사 재고 소진 시 그 다음으로 높은 할인이 나온 곳으로 진행 도와드림과 동시에 최대한 영상에 반영된 할인으로 맞춰서 출고해드리려 정말 많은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이 점 같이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벤츠 10월 프로모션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벤츠 공통 조건 한번 살펴보면요. 벤츠가 이제 재구매가 생겼고요. 일반 모델은 1%, 그리고 S, 마이바흐, G바겐, AMG 모델 같은 경우에는 2%까지 추가 할인 적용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trade-in이라고 해서 기존 벤츠 차량을 인증중고 사업부 쪽으로 매각을 하게 되면 trade-in 할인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같은 법인으로 2대 이상 시 법인 fleet 할인 추가로 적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임직원, MOU, 재직 중인 곳이 MOU 협약이 되어 있으면 추가 할인 적용이 되고 있고요. 또한 벤츠 파이낸셜로 이용을 하시게 되면 신차 보상 서비스라는 프로그램이 제공이 되니까요. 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달 중요한 이슈 사항이고요. 이번 달에 구매하시기 좋은 모델은요, 26년식으로 E클래스 S, GLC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EQA, EQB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 26년식인데 반 이상 가까이 올랐어요. 기존 할인 대비 시. 그래서 매우 좋은 편이고, 또한 렌트로 진행했을 때는 최대 27%까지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요 EQ 시리즈 모델 같은 경우 금방 재고가 소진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벤츠 파이낸셜 기준금리가 거의 7% 가까이 하던 게 5% 가까이 인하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선납금 여부에 따라 더 저금리가 진행이 될 수가 있고요. 해당 모델들 같은 경우에 S, 200, 300, GLC, GLE 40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벤츠 retention이라는 건 뭐냐면요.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다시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을 하시게 되면은 금리 또는 추가 할인 혜택이 적용이 되는 걸 retention이라고 하고요. 재구매, 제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일반 모델은 1%, 이제 나머지 S, 마이바흐, G바겐, AMG는 2%인데 벤츠를 구매하고 보유 중이신 차량 한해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명의자가 동일해야지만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단독 명의로 했을 경우에는 그대로 단독으로 이루어져야 되고요. 공동 명의일 경우에는 그대로 공동 명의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또한 법인일 경우에는 법인 그대로 이루어져야 되고요. 법인에서 대표자 개인으로 진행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모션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A 그리고 CLA고요. 26년식이 전월 대비 시 할인이 전반적으로 다 올랐습니다. 해치는 510만원까지 적용되고 있고 CLA 250 4MATIC AMG 라인은 전월 대비 시 111만원 가까이 상향된 이번 달 최대 640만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CLE 그리고 C클래스고요. CLE 25년식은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재고가 C클래스 동일하고요. 그래서 남아있는 재고 빠르게 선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40 쿠페 같은 경우에는 50만원 더 상향된 1000만원까지 적용이 되고 있네요. 반대로 26년식 같은 경우에는 CLE 200 쿠페는 360만원 가까이 적용되고 있고 450은 448만원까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E클래스고요. 이 200 아방가르드는 재고 없습니다. 25년식 남아있더라도 극소량 일부 남아있고요. 1350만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전달에 구매하신 분들이 승자이죠. 이 450 25년식 소량 남아있다고 합니다. 할인 1919만원까지 적용이 되고 있고요. 이제 26년식으로 나머지 E클래스들은 보셔야 됩니다. E클래스 전반적으로 26년식 전월 대비시 할인이 상향이 되었고요. 간단하게 살펴보면 200 아방가르드는 810만원 적용되고 있고 E300 익스클루시브는 870만원, E40 같은 경우에는 최대 1140만원까지 적용이 되고 있네요. 다음으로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 역시 할인이 26년식은 상향되었습니다. S클래스 25년식은 재고 소량 남아있고요. 남아있다면 선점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26년식 역시 전월 대비 시 200만원 가까이 할인은 다 상향이 되었네요. S350D는 1330만원 적용되고 있고 450 4MATIC long body는 1640만원, 580은 최대 2043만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 GLA, GLB입니다. 25년식 같은 경우에 재고 소량 남아있고요. 프로모션 변동 없습니다. 다음으로 26년식 GLA 250 4MATIC은 전월 대비 시 60만원 올랐네요. 이번 달 최대 622만원 적용되고 있고요. GLB 250 같은 경우에도 프로모션 오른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638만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GLC입니다. GLC 25년식도 극소량 남아있어요. 거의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프로모션은 변동 없네요. 다음으로 26년식이고요. 220D 4MATIC은 프로모션 640만원 변동 없이 그대로 적용되고 있고 GLC 300 4MATIC 아방가르드가 전월 대비 시 60만원 올랐네요. 704만원 적용되고 있고 쿠페 라인업은 전반적으로 다 올랐습니다. GLC 300 쿠페 아방가르드 전월 대비 시 50만원 상향돼 이번 달 최대 720만원, AMG 라인은 760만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GLE, GLS 그리고 G바겐이고요. GLE 같은 경우에는 아직 25년식입니다. 그래서 GLE 300D, 350은 프로모션 변동 없이 그대로 유지 중에 있고요. 450 4MATIC 쿠페가 프로모션이 올랐네요. 전월 대비 시 80만원 상향된 이번 달 최대 2,100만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GLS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 변동 없네요. 전월 대비 시 그대로 프로모션 유지 중에 있고요. 40 4MATIC 1920만원, 580은 2260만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G450D고요. 프로모션 500만원 적용되고 있고 580 EQ는 720만원까지 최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EQ 시리즈 전기차 모델이고요. 이번 달은 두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EQA와 EQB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6년식으로 전월 대비 시 할인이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EQA 250 프로그레시브가 1170만원까지 적용이 되고 있고 AMG 라인이 1260만원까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EQB 프로그레시브 같은 경우에는 1300만원, AMG 라인 1390만원까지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적용이 되고 있고요. 여기에 메르세데스 벤츠 파이낸셜을 렌트로 진행을 하시게 되면 최대 27%까지 할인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재고가 어느 정도 남아 있으니까요. 전기차 보시는 분들은 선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대와 할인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EQE, EQS 같은 경우에는 재고 없어요. 대기를 해도 연말에 극소량 물량이 풀리는 거 외에는 재고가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으니까 요거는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AMG 라인업이고요. AMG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이 대체적으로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특정 차종 이외에는 거의 다 동일하고요. CLE 45S 4MATIC 플러스만 전월 대비 시 150만 가까이 상향된 이번 달 최대 850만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CLE 553 4MATIC 플러스 카브리올레는 프로모션 390만원 변동 없이 적용되고 있고요. 253 4MATIC 플러스는 26년식으로 890만원 변동 없이 그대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GLB 35는 620만원 변동 없고요. GLC 43이 조금 하락되었습니다. 소폭 10만원 가까이 하락되었네요. 432 766만원, 쿠페가 798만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GLE 53 역시 프로모션 변동 없고 2450만원, 쿠페는 2500만원 유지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AMG SL43 25년식이 프로모션 50 올랐네요. 865만원 가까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GT43 4MATIC 플러스 26년식이 80만원 가까이 상향되었네요. 이번 달 600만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AMG GT55 4MATIC 플러스는 프로모션 변동 없이 그대로 유지 중에 있고요. GT63 SE 퍼포먼스는 26년식으로 전월 대비 시 100만원 하락되었네요. 710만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AMG S63e 퍼포먼스 역시 프로모션이 20만원 가까이 하락되었네요. 이번 달 최대 4,320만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벤츠 10월 프로모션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10월부터는 26년식으로 판매되다 보니 전월 대비 시 할인이 전반적으로 다 상향이 되었지만 아직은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벤츠는 실시간으로 매달 초, 중순, 말 할인이 유동적으로 변동되니까요. 변동 즉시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반대로 이번 달에 구매하시기 좋은 모델은 원하시는 모델과 색상에 따른 25년식 재고가 있으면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26년식은 그나마 E300, E450, S클래스 그리고 GLC가 될 것 같고요. EQA, EQB가 할인이 2배 가까이 상향되었고 또 렌트로 진행 시 최대 27%까지 할인이 되니까 아마 EQ 전기차는 바로 재고가 끝날 것 같네요. 이 외의 모델들은 이제 4분기 시작이다 보니 할인이 더 오를 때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지속적인 할인 흐름 추이를 잘 관찰해서 타이밍 보고 상향 즉시 차량을 선점하는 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고 벤츠 차량 알아보시거나 구매 예정이신 분들 또는 견적 비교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실시간 재고 파악해서 출고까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이상 차사로가자 윤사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